저는 피파를 할 때 개인기를 쓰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골키퍼를 제외한 모든 선수가 개인기 오성이었으면 좋겠다는 상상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탄생한 팀. 안녕하십니까, 컨셉충 맹과이어입니다. 오늘의 컨셉팀은 바로 제 꿈을 이뤄줄 개인기 오성 이상 브라질 현역입니다. 포메이션이 생소하실 텐데 아주 오랜 고민 끝에 만든 최적의 포메이션입니다. 제로톱을 사용하며 엘에프의 네이마르, 개인기는 당연히 육성이며 실충 네이마르처럼 빠르고 골을 잘 넣습니다. 그 옆 알에프에는 하피냐, 개인기는 오성이며 체감이 굉장히 부드러워 바르샤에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밑 선의 왼쪽 미드필더로 비니시우스, 삼카라 아쉽게 개인기가 오성이며 민첩이 굉장히 높은데 드리블을 할 때 체감이 굉장히 잘 됩니다. 가운데서 홀로 중앙을 지키는 파케타, 역시 개인기 오성에 왼발 슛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미드필더로 맨유의 안토니, 개인기가 육성이며 스탯이 골고루 좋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왼쪽 윙백의 마우르 주니오르, 브라질답게 개인기 오성인 유망주 풀백이며 무난하게 잘해줍니다. 왼쪽 스토퍼에는 루이스 구스타보, 금카를 달아 개인기가 오성이며 유일하게 제공권을 따주는 소중한 선수입니다. 오른쪽 스토퍼에는 페르난두, 역시 금카를 달아 개인기가 오성이며 원래 해낭 로지를 썼으나 정말 답이 없어 페르난두로 바꿨습니다. 오른쪽 윙백에는 요즘 아스날에서 핫한 마르치넬리, 원래 윙어이지만 준수한 수비 스탯과 스피드로 제 팀에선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개인기는 오성, 스위퍼에는 마르셀루, 개인기가 무려 육성이며 작은 키지만 괜찮은 피지컬로 중앙을 맡고 있습니다. 골키퍼는 브라질이면 빼놓을 수 없는 에우통 레이치, 후보의 가브리엘 제주스, 원래 하피냐 자리에 선발로 사용했지만 아직 피파에선 시티 시절 제주스라 교체로 밀렸습니다. 첫째, 현란한 개인기로 상대를 교란시킨다. 둘째, 공을 뺏겼을 시 강하고 빠른 압박으로 공을 다시 가져온다.
셋째,
No! No! No!
한국을 만나지 않는다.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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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아, 나도 적폐 마렵다. 재밌는 팀, 하고 싶은데 성능 안 좋은 팀 추천받습니다.